자, 그럼 가보실까요? 이 바람은 숲의 의지.
신께서는 천사를 너무 막 부리셔. 천사 살려.
분위기 좀 띄워볼까?
반짝반짝이 정말 좋아, 고불.
오지구요, 지리구요.
반짝반짝은 없었어, 고불. 반짝반짝이 정말 좋아, 고불.
바람의 힘을.
반짝반짝 전부 내 거야, 고불.
이거 실화임?
신께 안부 전해줘.
어딜 보고 있는 거죠?
앙심은 없지만 반짝반짝은 없었어, 고불. 같이 놀자.
이 바람을 타고
왠지 몸이 빛나기 시작했어. 아, 이젠 지쳤어.
단절하고 하나로서 살아라.
다들 내 말을 들어봐.
같이 놀자. 같이 놀자.
안녕하신가요, 우매한 여러분. 본 실력을 발휘해드리겠어요. 사랑에 번민하며 몸부림치세.
신이시여.
<laughs> 바람이 짙었네요.
반짝반짝이 정말 좋아, 고불!
바람과 함께 바람에 흩날리며 춤을. 슬픈 바람이
세계는 나아간다.
화려하게 끝내드리겠어요.
반짝반짝은 없었어, 고불.
바람에 흔들리며.